저는 구암동에서 이십사 년간 떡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재료는 무조건 좋은 거 쓰자. 이게 제 어떻게 보면 철학이라고나 할까요? 업체가 이제 몇 군데가 있지 않습니까? 뭐 살이라든지 뭐 깨라든지 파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품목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한번 받았는데, 물품을 한번 받았는데 아니다 싶은 그 업체하고는 저는 거래를 끊습니다. 그리고 사정없이 그거 버리고, 저는 처음에 이걸 이제 시작하면서 우리 가족에게 먹일 수 있는 것만 팔자. 처음부터는 제가 마음을 그렇게 먹었기 때문인지 몰라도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좋은 재료를 써서 정성껏 즐거운 마음으로 손님들한테 대접하자. 그러다 보면 나를 알리는 그게 충분히 시간이 가면서 입소문이 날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을 늘 하는 거죠. 늘 했더니 뭐 요즘 참 불경기인데도 어느 정도는 꾸준하게 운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삼 디 업종이다 보니까 좀 많이 이제 힘이 들어서 맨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참 웃다가 그 다음 점점 어두워졌어요. 몸이 안 따라주니까 인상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이제, 이제 어느 순간에 어, 그래, 나를 먹여 살려주시는 우리 손님들 웃, 웃으면서 반기고 그렇게 정신을 이제 가다듬어서 해보자 했더니 어느 순간 제 표정이 많이 밝아지고 있었어요. 그 지금은 손님들이 어, 처음처럼 웃는다고. 그렇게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지는지 몸도 정신도 많이 건강해진 거죠. 생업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뭐 힘들고 어려운 건 당연하겠지만, 그런데 저희 손님들께서 찾아주시면서 이십사 년 된 손님들도 계셔요. 정말 오랫동안 저희 가게를 우-, 이용해 주시는데 그분들 한 분 한 분이 너무너무 감사하죠. 그리고 저한테 야, 떡집을 그만두면 큰일 나, 우리 먹을 데가 없어, 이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또 힘을 얻고 힘들고 새벽에 나와야 하고 이런 부분을 다 감수하고라도 제가 정말 계속 감사함을 느끼고 삽니다. 한 십 년 정도 더 하고 싶어요. 우리 이 가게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과 오래오래 함께 하고 싶은 거죠. 제가 만든 이 맛있는 떡을 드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